네, 여러분들 곧 있으면 음력 4월달이에요. 양력으로는 5월달이지만요. 그래서 4월달에는 누구나가 다 아실 거예요. 4월 초파일 부처님 오신 날이시죠. 저는 무당이에요. 무당이지만 무당 선생님들도 부처님과 연관이 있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십니다. 많으시기 때문에 연등 행사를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언제까지 하나요? 라고 물어보신다면 지금 이 영상 이 시점서부터요. 그리고 5월 3일 토요일까지 제가 예약을 받도록 할 테니 많은 분들의 연등 행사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복만당 영금아씨 김윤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을사년하고 양력 5월달에 우리 토끼띠 여러분들 과연 어떠한 운기를 가지고 있을까요? 어떤 상황이 벌어질까요? 에 대해서 간략하게 신령님들께 여쭤보고 말씀을 전달을 해드리겠습니다. 그 앞서서 말씀드리기 앞전에 제가 너무 속상한 일이 있었어요. 많은 분들도 비통하고 원통하고 속상하실 거예요. 물론 나라의 우두머리가 이제 탄핵이라고 해서 되셨다고 해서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요. 어쨌든 나라의 우두머리가 사라졌기 때문에 그냥 정치를 비판하고자 하는 게 아니고 그거 자체를 좀 상심을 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런데 저는 그것도 그거지만 그것보다 더 큰 문제는 우리나라에서 큰 불이, 대형 산불이 일어났다는 점에 대해서 너무 원통하고 너무 비통해서 피해보신 많은 분들, 그리고 그로 인해서 돌아가신 분들을 위해서 이게 위로가 될 수 있을지는 모르겠으나 한 줄기 가닥에 빛이 있다면 희망 놓지 않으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먼저 인사를 드리고자 말씀을 전달을 드립니다. 돌아가신 분들은 좋은 곳으로 가셨을 테니 그렇지만 너무 슬픈 일이고 너무 황망한 일이라서요. 피해보신 분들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제가 말주변이 없어서 그냥 이렇게라도 마음을 전달을 해드리고 싶어서 처음이지만 약간 무거운 이야기를 먼저 꺼내게 됐고요. 이제 을사년 양력 5월달 우리 토끼띠 여러분들 과연 5월달에는 어떤 운기가 기다리고 있을지 한번 제가 봐드리고 바로바로 말씀을 빨리빨리 드릴게요. 우리 토끼띠 여러분들 양력 5월달만큼은요.
건강 쪽이나 인간관계 쪽으로는 괜찮으실 거예요. 그렇지만 안 좋은 게 먼저 도드라지게 보였기 때문에 제가 좋은 것부터 말씀을 드렸는데요. 안 좋은 부분을 구태여 말씀을 드리자면요. 금전이에요. 금전과 재물이에요. 금전은 돈이에요. 돈은 돌고 돌아서 돈이고요. 그래서 금전으로 보고요. 재물은 쌓여가는 게 재물입니다. 그런데 금전과 재물에 정말 구멍이 정말 커다랗게 나 보이는 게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양력 5월 달에도 금전에서의 좋은 소식은 기대하기가 힘들다 라고 좀 보여지기도 합니다. 너무 죄송하지만. 그래서 금전 때문에 지금 힘드신 분들 양력 5월 달에 기대가 크실 텐데요. 애석하게도 금전 쪽으로는 운기가 많이 떨어진다. 그래서 양력 5월 달까지라도 좀 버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네, 그러네요. 그리고 우리 토끼띠 여러분들 금전도 그렇고 재물도 그렇지만 재물에서도 특히나 부동산 쪽으로도 잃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그리고 급해서 내놓는다고 하더라도 속을 끓이시거나 아니면 손해를 보셔서 내놓으실 수밖에 없으실 텐데요. 양력 5월달만큼은 잘 넘겨서 가자라고 말씀은 해주셨어요. 그리고 다만 우리 토끼띠이신 분들이 자꾸 금전 쪽으로 자꾸 나오는데요. 금전이 굉장히 크게 작용을 많이 하기 때문에 말씀을 계속 금전 재물을 말씀을 해주시고 보여주시는데요. 우리 토끼띠이신 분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긍정적으로 긍정의 힘으로 힘들게 힘들게 고비고비 넘겨서 살아오신 분들 굉장히 많으시죠. 많으시지만 5월달만큼 금전은 정말로 정말 정말 기대하기가 힘들다, 조심하자, 그리고 큰 기대를 조금은 내려놓자, 이렇게는 얘기는 해주십니다. 그런데 불행 중 다행인 것은 우리 토끼띠 여러분들이 건강상 쪽으로는 크게 나쁜 것은 없어 보여요. 나쁜 것은 없어 보이지만 자꾸 보여지는 게 금전 재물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삶을 포기하시는 게 좀 많이 보여집니다. 토끼띠 여러분들이요. 그래서 우리 토끼띠 여러분들 마음이 조급하시고 답답하시고, 지금 저도 그렇거든요. 조급하시고 답답하시고 억울하시고 분통하시더라도 안 좋은 생각은 좀 뒤로 좀 밀어주시고요. 인생이라는 것이 제가 어른들에 비하면 많이 안 살아봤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생이 롤러코스터 같다는 이야기들을 많이들 하시잖아요. 올라갈 때 올라갔다가 내려갈 때 내려가는. 그래서 5월달만큼은 내려가는 금전이나 재물 관련해서요. 그렇기 때문에 내려갔다가 다시 또 올라갈 길이 있으니까 조금만 더 힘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말씀을 전달드리기가 너무 어렵고 또 너무 힘드네요. 이런 말씀들을 해주시는데 굉장히 힘들어요. 그리고 우리 토끼띠이신 분들 희망이 있으시다면 인구가 늘어난다, 집안 내에 그것은 경사가 난다, 새로운 사람이 들어온다든지 말씀은 전달은 해주시니까 그 점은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토끼띠 여러분들 너무 힘드시겠지만 조금 양력 5월달 잘 견뎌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잠시만요. 댓글 점사 봐드리겠습니다. 닉네임이요. 이게 요즘에 바뀌었는지는 모르겠는데요. 힘과 용기님으로 돼 있는데 GOMOO GOMOO 고무고무인가요? 고무고무? 고무고무? 고무고무님 한번 봐드릴게요. 75년생 을묘생이시고요. 재물운. 역시나 재물운. 75년생 우리 고무고무님, 힘과 용기님 재물운을 물어보셨잖아요. 그런데 보여지는 게 있어요. 산소라든지 이제 외갓집 쪽으로요. 친가 가셨다 외가 가시면 더 좋겠지만 특히나 외갓집 쪽에 가셔서 뭐 산소가 됐든지 납골당이 되셨든지 가셔서 소리내서 나 좀 도와달라고 한번 요청을 한번 해보세요. 그러시면 지금의 시점에 놓인 것보다 조금 더 도움이 크게 되실 수 있으시니까요. 조금 더 나아지실 수 있으시니까 꼭 산소라든지 특히 납골당에는 꼭 다녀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저기 뿔뿔이 흩어져서도 보여지기는 해요. 그런데 일일이 다 찾아가시면 더 좋겠지만 그 와중에 특히 외가로 보여지는데 외갓집 엄마 쪽에 좀 찾아가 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릴게요. 그렇다면 좋은 소식이 그래도 지금보다는 있다라고는 얘기는 해주시니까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토끼띠 여러분들은 되게 간략하게는 봐드린다고는 했지만 정말 온통 보여지는 게 돈밖에는 안 보여졌어요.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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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재산, 재물 이렇게 보여졌기 때문에 그게 좋다면야 저도 굉장히 기분이 좋았을 텐데 하락하는 것이 보여졌기 때문에 굉장히 힘드실 거라고 보여져서 말씀드리기가 굉장히 힘들고요. 그나마 불행 중 다행으로 좋은 소식이 있다면 인구가 는다, 새 식구가 늘어난다는 좋은 소식이지만 금전의 환란이 좀 있어질 것으로 보여지니 이 점은 꼭 숙지를 해주셔서 힘을 좀 내주시는 양력 5월달이 돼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반기는 <laughs> 그만 뽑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좋지 않은 말씀을 계속 드리는 것 같아서 희망을 좀 잃으실까 봐서요. 그렇더라도 우리 토끼띠 여러분들 5월달만큼은 잘 넘기셔서 그 다음에 안 좋은 일이 있으면 그 다음 또 좋은 일이 생기시잖아요. 그러니까 5월달만큼은 꼭 조심을 해주시는 양력 5월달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힘내세요. 제발 힘내십시오. 네, 여러분들 아래 유튜브 아래 보시면 댓글란이 있죠. 생년월일 음력 기준이고요. 그리고 성씨 아니면 혹은 성명, 그리고 본관 적어주시고요. 그리고 여잔지 남잔지 성별이요. 그리고 궁금하신 거 한 가지 질문을 해주시면 제가 추첨을 통해서 무료 오반기 점사를 한 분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